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 원익홀딩스 종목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원익홀딩스는요, 제가 분석했던 대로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최고 이만 육천팔백오십 원 터치 이후에 윗꼬리가 잡히면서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장이 마감되었는데, 결국에 세력들은 뭡니까? 단계적인 우상향에 대한 큰 그림을 여전히 그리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제가 이 앞주에 오일선을 갖다가 지켜주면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고 제가 어제 언급을 했죠. 따라서 오일선을 지켜주는 흐름 속에서 완벽한 흐름을 만들어냈고 단계를 갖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동안에 이 앞주에서는 요 라인에서 주가가 움직였는데 이제는 완벽하게 추세가 또다시 만들어졌습니다. 그 상단에다가 일단은 주가를 갖다가 올려놓고 단기적인 우상향 흐름을 갖다가 펼치겠다는 완벽한 세력들의 전략적인 부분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예요. 지금 이 십이월 달에 있을 이 코스닥 백오십에 대한 정기 변경에서 원익홀딩스가 편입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이 이조가 넘어갔어요. 그러면 이조가 넘어갔다는 것은 코스닥 백오십 정기 변경에서 편입이 됩니다. 그러면 편입이 되었을 때 이 원익홀딩스는요, 패시브 자금이 얼마가 들어오냐면 일천억이 들어옵니다. 패시브 자금이 일천억이 들어와요. 지금 이러한 부분까지 세력들은 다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주가에 대한 컨트롤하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결국에 올 연말까지 원익홀딩스는 강세를 보일 가능성 매우 높아요. 그런데 올해만 끝이냐? 아닙니다. 내년까지 이어지는 흐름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알레그로 핸드에 대한 그 흐름이 굉장히 더욱더 강하게 빛을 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봉상에서 봤을 때 보면 일단은 이 전주에 나왔던 오일선을 지켜주면서 뭡니까? 이 박스피를 갖다가 올려놨어요. 즉 박스피에 대한 흐름을 갖다가 단계를 올려놓고 이제 이 구간에서 뭡니까? 추가적인 우상향에 대한 그 리듬감이 나올 가능성 매우 높죠. 그러니까 투자 경고에 대한 해제, 충족 해제 그 요일은 이십칠일입니다. 이십칠일 날 일단은 결판이 날 건데, 과연 이번에도 이 일 차적인 경고 때 바로 연장전이 있었습니다. 투자 경고 해제에 대한 연장전이 있었는데 과연 이번에도 연장전이 나오느냐? 아닙니다. 이번에는 연장전이 없이 바로 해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런데 세력들이 정말 강하게 움직인다면 거래 정지를 감수하더라도 상한가 장대 양봉을 연속해서 발생시킬 가능성도 있어요. 따라서 지금 이 시장이 강합니다. 강한데 에이펙 정상회담도 이제 다가오고 있고, 지금 뭡니까? 엔비디아의 젠슨 황도 한국을 방문합니다. 따라서 한국을 방문하는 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원익홀딩스와의 만남, 즉 알레그로 핸드에 대한 그 흐름을 갖다가 잡아채느냐, 그것도 정말 변수가 되겠다. 변수입니다. 만약에 젠슨 황이 한국을 방문하지 않습니까? 자, 보면은 이 젠슨 황이 방문합니다. 경주를 와요. 와가지고 엔비디아의 비전을 갖다가 공유한다라는 건데, 그러면 지금 이재용, 최태원 회장과의 회동도 지금 주목이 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지금 알레그로 핸드, 지금 완벽하게 지금 뭡니까? 삼성이나 엔비디아, 테슬라 노리고 있는 바로 알레그로 핸드입니다. 그래서 저는요, 만약에 젠슨 황이 이 한국을 방문해서 이 원익홀딩스와의 만남, 비공식적인 만남에 대한 흐름을 갖다가 만들어낸다면 세력들 더욱더 강력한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주가를 더욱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 매우 높아요. 따라서 거래 정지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다가 지금 현재 주가에 대한 흐름, 심상치 않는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 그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 지금은 절대로 매도에 대한 생각을 하지 마세요. 더 높은 그림을 갖다가 그려야 됩니다. 저는요, 제가 누차 말하지만 저는 이 원익홀딩스를 갖다가 언제부터 봤습니까? 작년 십일월부터 봐왔던 저 조 대표입니다. 작년 십일월 달에 메타와의 협업 발표 이후에 요때입니다. 요때 강하게 갔죠. 그 이후에 주가가 눌렸어요. 그래서 요 라인에서 매집을 해라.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잡아왔던 저와 함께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대박이 터졌습니다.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었고 지금 어마무시한 칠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에 대한 수익금을 가져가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이겁니다. 제가 이 앞전에 작년 십일월 십사일 날 이렇게 알려드렸다 이 말입니다. 자, 제가 매집 추천주로다가 원익홀딩스 이천오백 원 아래에서 매수해라 해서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이 전망이 된다. 그대로 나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 라인에서 매수했던 분들 아직도 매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원익홀딩스에 대한 흐름, 분석 정확하게 제가 꿰뚫어 보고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해서 제가 오늘 완벽하게 다시 한번 원익홀딩스에 대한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매매 전략을 제가 알려드릴 건데, 저는 지금 모든 포커스를 갖다가 엔비디아, 젠슨 황에게 지금 보고 있다. 왜냐면 젠슨 황이 한국을 방문하죠. 하기 때문에 경주를 찾아옵니다. 찾아오기 때문에 이 원익홀딩스와의 만남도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비공식적이든 아니든 뭐예요? 공식적이든 만약에 뉴스로다가 긴급속보로다가 젠슨 황과의 만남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제 아주 좋은 긍정적인 결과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정말 긍정적인 내용이 나온다면 이거는 완전히 주가가 날개를 달고 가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뭡니까? 코스닥 백오십에 대한 편입, 패시브 자금까지 일천억이 들어오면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정말 천장을 갖다가 뚫어버리는 완벽한 흐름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가지고 있는 분들 매도에 대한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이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원익홀딩스에 대한 완벽한 지금 젠슨 황이 한국을 방문하고 코스닥 백오십에 대한 편입, 일천억에 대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그러한 흐름 속에서 더 많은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완벽한 이 대응과 그 다음에 매매 무조건 해야 됩니다. 제가 완벽하게 여러분이 대응을 하고 똑똑하게 대응을 잘해서 성공 투자, 돈 많이 버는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무엇을 드릴 거냐면 성공 비책을 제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원익홀딩스에 대한 주가 전망, 그리고 대응 전략, 목표 주가, 이것이 모두 담겨있는 성공 비책이라는 이 완벽한 이 자료 제가 드릴 건데요. 지금 젠슨 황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면 대박이 터지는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코스닥 백오십 편입에 대한 가능성 매우 높고 패시브 자금이 일천억이 들어오죠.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아가는 것입니다. 거래 정지까지 감수하면서 세력들은 연속적인 이 연상 삼 연상 터트릴 가능성 매우 높아요. 왜 그러면 터트리겠습니까? 세력들이 이 연상 삼 연상 거래 정지까지 감수하면서 왜 터트릴까요? 바로 접근 방향입니다. 접근성을 갖다가 완전히 뭐죠? 개인들 접근성을 갖다가 완전히 흐트러 놓는 그러한 전략적인 부분도 예상이 되는데 결국에 주가는 갈 수밖에 없다. 거기에 따른 완벽한 수익을 극대화하는 성공 비책, 제가 이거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상단에 제 연락처 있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다가 딱 두 글자입니다. 원익. 자, 원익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은 원익 홀딩스에 대한 완벽한 성공 비책, 지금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젠슨 황과의 만남이 이루어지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완벽히 날개를 달고 날아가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제가 드리는 성공 비책, 이 자료, 이것만 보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고 그 다음에 목표 주가 완벽하게 여러분이 숙지하고 똑똑하게 대응을 해서 큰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무료 제공하는 성공 비책 이 자료 상단의 번호로다가 원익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문자 남기신 분들께만 제가 성공 비책 이 자료 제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주주분들께서는 망설이지 마시고 꼭 이 자료 받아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역대급 주식 정보 실시간 무료 제공하겠습니다. 저는요, 종목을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장사꾼이 아닙니다. 이십 년 넘게 시장에 머물러 있으면서 종목을 드리고 있고 종목에 대한 수익 저는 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수익에 대한 부분에서 저는 강하게 어필하는데 저는 수익이 나지 않는 종목 절대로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 제가 어마무시한 돈을 투자해서 만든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에게 종목을 드릴 거예요. 급등주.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완벽한 자동 포착, 즉 종목이 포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가, 그 다음에 현재가, 등락률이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돌파 예상 시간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종목이 나왔을 때 종목을 드릴 겁니다. 긴급 추천, 긴급 급등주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러면 돌파 예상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 분 이내 또는 영 분 이내, 그리고 오 분 이내, 그리고 십이 분 이내, 이렇게 천치만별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영 분 이내다 라고 한다면 손이 굉장히 빨라야겠죠. 그런데 삼 분 이내, 오 분 이내, 십이 분 이내, 자, 이러한 종목들은 넉넉한 시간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손이 느려도 충분히 제가 드리는 종목을 잡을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돌파 여부입니다. 돌파 여부. 제가 일단은 종목을 드리는데 어떻게 드냐면, 자, 종목을 제가 먼저 드립니다. 그래서 매수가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 상황에서 돌파 예상 시간과 돌파 여부를 제가 확인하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돌파에 대한 yes, 이게 떴을 때 여러분들 강하게 뭡니까? 수익 구간에 접어드는 것이고 강력한 흐름에 대한 수익에 대한 맛을 볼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제가 쓰고 있는 이 프로그램은 완벽한 수익을 안겨주는 프로그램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실시간 매매 현황을 갖다가 여러분에게 함께 공유하면서 제가 종목 드리고 수익을 안전하게 마지막까지 보고서 제가 마지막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완벽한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그리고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런데 단기 투자에서 당일날 수익을 보는 그 투자에서 아마도 보유 전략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당일날 오에서 십 퍼센트 또는 십오 퍼센트 수익금을 보고 접근했는데 이 종목이 다음날까지 갈 가능성이 있어. 그러면 보유 전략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은 보유 전략으로 바뀐다 한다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보유하십시다. 하루 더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또 알려드립니다. 등락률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다음날 돌파 예상 시간을 알려드리고 돌파 여부도 정확하게 알려드린다 이 말입니다. 완벽하죠. 이보다 더 안, 어, 완벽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을 여기에서 잡아서 제가 드릴 거니까 지금 많은 분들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을 통해서 지금 수익이 누적되고 있는 분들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누적된 수익에 대한 제가 드렸던 종목을 받아서 수익을 보고 있는 분들 누적 수익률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는데 저는요 그냥 종목을 드리지 않는다고 했죠. 이겁니다. 저는 장 마감 이후에 무엇을 하고 있냐면 단 하루도 빠짐없이 당일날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재료 또는 급락이 나온 종목, 섹터, 그리고 낙폭 과대주, 그 다음에 저평가 종목, 그리고 수급이 강하게 쏠린 종목, 이러한 것들, 완벽한 시장의 데이터, 자료, 재료, 모든 것들, 주가가 움직이려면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재료가 있어야지만이 무엇이 수급이 붙고 수급 이후에 주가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 완벽하게 제가 매일매일 정리해가지고 이 프로그램 여기에다가 완전히 재료를 갖다가 넣어줍니다. 그러면 먹잇감을 발견한 이 프로그램은 완벽하게 저에게 흐름을 주죠. 자동으로다가 돌려서 포착이 된 종목을 알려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장 전에 알려주다 보니까 완벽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프로그램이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드릴 거니까 상단의 번호, 제 연락처, 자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 종목을 받아보십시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드렸던 종목들 이러한 성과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십오 퍼센트에 대한 익절, 그리고 보면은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익절, 이러한 것들, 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이러한 것들이 바로 다 뭐냐면 여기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왔던 완벽한 등락률과 돌파 예상 시간에 대한 흐름, 이걸 갖다가 제가 완벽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설마 했던 분들이 지금 완전히 돌아섰다 이 말입니다. 상단에 제 연락처를 갖다가 완전히 지금 외우고 있습니다. 외우고 있다가 종목이 잡히지 않는다. 그러면 숫자 일 번 계속 문자를 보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상관없습니다. 언제든지 종목이 잡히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종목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언제 어디서든 괜찮습니다. 이십사 시간 풀로 돌아가는 제 프로그램은 여러분에게 완벽한 종목을 새벽에도 드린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이겁니다. 미국 시장, 미국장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완벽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립니다. 해서 누적된 수익률이 이만큼 되니까 여러분들 밑져야 본전 아니지요. 그냥 여러분이 신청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남들처럼, 남들이 지금 현재 제가 드렸던 추천주 수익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벌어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무료입니다. 그냥 드리는 종목 이렇게 수익을 나고 있는데 여러분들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혼자서 주식하다가 고점에서 사가지고 손절하고 리스크 나고 그리고 뭡니까? 원금 회복이 안 되고 시드머니가 말라가고 이겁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고점에서 사는, 즉 종목 선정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매수 타점을 잡지 못한다고 한다면 제가 드리는 완벽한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이렇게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지금 종목을 받아서 완벽한 이러한 성적을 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놓치지 마세요. 놓치면 땅을 치고 후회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감사의 메시지 남기고 있습니다. 읽어보세요. 수익을 진짜 잘 만들어 주시네요. 이때까지 왜 혼자 있을까? 안타깝죠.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은 처음 벌어본다 라는 분도 있습니다. 정말 이렇습니다. 정말 한 달의 마지막 종목까지 깔끔하게 수익으로 마무리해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이러한 말들. 저는요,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돈을 요구하거나 돈을 제가 바라지도 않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감사의 메시지 이것만 남겨주시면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이 사연의 주인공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겠습니까? 원금은 말라가지 수익은 나지 않지. 그러니까 답답하죠. 그래서 그 답답한 상황에서 저를 만난 겁니다. 저를 만나서 이렇게 아주 좋은 그림에 대한 이 메시지를 남길 수가 있고 누적되는 수익률을 보면 투자, 정말 살맛나는 투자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망설일 이유가 없죠. 제가 쓰고 있는 프로그램 여기에서 나오는 종목을 완벽하게 제가 여러분에게 바로 공유하겠다 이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제 연락처 공일공 오육팔삼 사사이일 상단의 번호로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간단하죠. 숫자 일 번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여러분들도 바로 이렇게 누적 수익률 쌓아가는 거 이거를 한번 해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